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기준 폭발적인 상승세를 연출한 드리프트 코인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술적 분석과 시황, 그리고 앞으로의 흐름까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보유자 기준 전략 또는 향후 타점 관련한 맞춤 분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현재 시세는 약 천이백팔십사 원, 눈에 띄는 부분은 거래량 증가입니다. 하루 기준 거래량이 구천만 개 이상으로 이례적인 유동성을 동반한 상승이죠. 이번 상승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중장기 매물대 돌파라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칠월부터 팔월까지 오백 원에서 칠백 원대 박스권에 갇혀있던 흐름을 벗어나 구백 원 돌파 후 삼 거래일 연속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차트상 천이백 원대를 장악한 흐름은 최근 몇 달간 보기 드문 강세 패턴이며 천삼백사십 원 고점 도전 이후 지금은 조정 없는 과감한 캔들 흐름이 눈에 띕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드리프트일까요? 드리프트는 솔라나 기반 탈중앙 파생상품 플랫폼입니다. 최근 솔라나 계열 생태계 전체가 부각받고 있는 흐름 안에서 드리프트 또한 수혜를 받고 있는 상황이며, 특히 파생상품 프로토콜 중 가장 빠르고 가벼운 유엑스를 강조하며 차별화에 성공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지난 구월 초 프로토콜 누적 거래량이 팔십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기 시작했죠. 또 하나의 포인트는 수수료 공유 구조입니다. 토큰을 보유하거나 staking한 유저에게 프로토콜 수익 일부를 배분하는 구조를 강화하며 단순 시세 차익을 넘어 장기 보유 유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타성 수요보다 지속 가능한 매수세를 만들어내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 발표된 브이투 업데이트와 파생상품 카테고리 확대 로드맵도 주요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엔 비트, 이더 위주였던 마켓이 다양한 alt 기반 페어도 추가되고 있으며 모바일 트레이딩 인터페이스의 개선 등 유아이 유엑스 전반적인 사용자 편의성을 끌어올렸다는 평가입니다. 기술적으로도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습니다. 구월 중순 급등 전 칠백 원에서 칠백오십 원 부근에서 매집형 박스권이 오랜 기간 형성되어 있었고, 이를 강하게 이탈하며 올라섰다는 점은 세력 매집이 있었다는 신호로도 해석 가능하죠. 특히 캔들 흐름을 보면 갭 없이 상승한 점, 저가 매수 흔적이 선명하게 남아있는 점 등이 추후 상승 여력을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물론 당일 급등 이후 일정 조정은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는 심리적 저항이 있는 천삼백 원 초반대에서 잠시 주춤하고 있지만 고점 돌파 이후엔 시장 참여자들의 시선이 전 고점보다 훨씬 높은 레벨로 이동하게 되죠. 이런 구간에서는 함부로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드리프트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단기적 관점에선 피로감 해소를 위한 조정이 나올 수 있고, 일부는 이를 고의라 판단해 차익 실현에 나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추세는 분명히 전환되었고 월봉 기준으로도 장기 박스권 상단을 이탈한 흐름이기 때문에 단기 매도보다는 더 큰 흐름을 기대하는 포지션 보유자에게 유리한 시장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공격적인 진입보다 지속적 관망과 눌림 공략이 유효한 시점이고 개별 타점은 보유자 포지션 또는 신규 접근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 오구 육육일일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포지션 보유 유무, 진입 시점, 리스크 감내 수준 등을 고려해 맞춤형 전략으로 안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옆에 있는 문자 모양 숫자 영. 오늘 제가 드릴 얘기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앞으로 코인 투자에서 여러분의 흐름이 달라질 겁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매일 코인 시장을 분석하고 가장 확률이 높은 기회를 잡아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 있는 것처럼 저, 저는 세 가지를 매일 제공합니다. 첫 번째, 급등 종목 추천. 두 번째, 매수, 매도 타점. 세 번째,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왜 이게 여러분에게 필요하고도 무료인지 오늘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급등 종목 추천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는 수백 개, 수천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그중 어떤 게 오늘 오를지, 어떤 게 폭등할지 혼자서 찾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뉴스를 보고 차트를 보고 거래량을 분석해도 백 퍼센트 확신을 갖기 어렵죠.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감으로 들어가고 그 결과 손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대신합니다. 시장 데이터를 분석하고 급등 신호가 잡히는 종목을 걸러냅니다. 그리고 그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그냥 이거 오를 것 같아요가 아닙니다. 데이터와 패턴을 기반으로 오늘 안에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만 전달합니다. 두 번째, 매수 매도 타점입니다. 종목만 알아도 사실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 타이밍이 틀리면은 좋은 종목도 손실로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심지어 손절 가격까지 구체적으로 드립니다. 예를 들어 어, 매수 얼마, 목표가 얼마, 손절가 얼마 이렇게 오면 여러분은 그냥 그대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판단에 고민할 시간이 줄어들고 그만큼 수익 기회가 커집니다. 세 번째, 실시간 대응입니다. 시장은 항상 변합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상황에 따라 수정이 필요합니다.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거나 예상보다 빠르게 목표가에 도달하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지금 절반 익절하세요. 목표가 상향 조정합니다. 손절 위치 변경, 예, 이런 식으로 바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혼자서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묶어서 매일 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전부 무료라는 점입니다. 금전 요구 없습니다. 예, 예, 이 화면에 써 있죠. 금전 요구 없음, 예, 가입비, 수수료, 유지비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연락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기로 문자 보내기. 내용은 숫자 영 이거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바로 당일 급등 예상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립니다. 혹시 이런 걸 왜 무료로 해주냐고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제 분석이 얼마나 정확한지 그리고 이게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면 그 신뢰는 제가 아무리 말로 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게 남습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더 큰 프로젝트를 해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만난 지금 저는 여러분에게 결과로 증명하겠다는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즉 급등 종목이라는 말을 듣고 들어갔는데 정작 내가 들어간 순간부터 가격이 빠지는 경우, 그게 왜 그러냐면 정보가 늦어서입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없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합니다. 빠른 정보 전달과 명확한 진입 청산 기준, 이걸 매일 제공합니다. 그리고 보세요. 하단에 카카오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코인 육육일일. 이건 문자보다 더 빠른 실시간 알림 채널입니다. 특히 급등 종목은 오 분, 십 분 안에 움직임이 크게 나오기도 하는데 문자만 기다리면 늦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이나 텔레그램을 병행하면 훨씬 빠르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카톡 알림이 뜹니다. 오늘 급등 예상 종목명부터 매수가, 매도가까지 여러분은 진입하고 점심 먹고 와서 보니 목표가 달성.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반복됩니다. 작은 수익이 쌓이면 계좌가 바뀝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 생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단순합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정리할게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영문자 전송 금전 요구 없습니다. 그리고 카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코인 육육일일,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오늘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